안녕하세요. 럭셔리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이천이십오 년 형 히노 트레일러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력한 성능과 혁신적인 기술, 그리고 새롭게 다듬어진 외관까지 모든 것이 한 단계 더 진화했습니다. 이천이십오 히노 트레일러는 더욱 강력한 디젤 엔진과 향상된 연비를 자랑합니다. 특히 새롭게 적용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장거리 운송에 최적화되어 있어 운전자들에게 높은 효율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변속 시스템도 개선되어 한층 부드러운 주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외관은 세련된 디자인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전면 그릴과 헤드램프는 공기역학을 고려한 설계로 연비와 주행 안정성을 동시에 끌어올렸습니다. 실내는 운전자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고려해 설계되었으며 최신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터치스크린은 트럭임에도 불구하고 고급 승용차에 버금가는 감성을 느끼게 합니다. 또한 안전 기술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차선 이탈 경고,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 등 최첨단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덕분에 긴 거리 운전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히노는 이번 모델을 통해 단순한 트럭이 아닌 진정한 미래형 상용차로서의 면모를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럭